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하늘 아래 첫 동네 해발 칠백 고지 이 차선에 접하고 전부 계획관리 토지로 면적은 일만 삼천십팔 제곱미터 삼천구백삼십팔 평 토지를 드론으로 천천히 전체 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경사가 있으나 올라가면 완만한 토지로 토지의 모양은 부정형으로 길게 도로와 접하고 현재는 고랭지 배추 농사를 경작하기 위해 전부 로타리 작업을 해놓아 바로 작물이 들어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드론으로 천천히 전체 모습을 한눈에 내려다 보면서 촬영하고 있네요. 주변으로는 바로 아래 농가주택 일부도 우리 토지가 약간 들어간 상태이고 바로 옆으로는 마을회관이 자리하고 농가와는 조금 떨어진 곳에 자리한 토지로 여기 화암면 건천리 일대는 고랭지 배추농사와 양배추 농사를 여름에는 주변 모습이 전부 파랗게 장관을 이루는 동네입니다. 여기는 해발 칠백 고지에서 팔백 고지로 하늘 아래 첫 동네로 해발이 높은 곳에 자리하는 동네로 전체가 고랭지 채소를 식재하는 동네입니다. 요즘에는 사과 농사와 천궁, 더덕 재배도 많이 농사를 경작하고 있는 곳입니다. 본 토지는 전산필지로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면적은 일만 삼천십팔 제곱미터, 평수는 삼천구백삼십팔 평 토지로 해발 칠백 고지 이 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토지의 모양은 부정형 토지로 정선군 화암면 건천리에 자리한 토지로 드론으로 천천히 전체 토지를 둘러보고 뒤에 영상은 주변 모습을 한 번에 펼쳐보는 지구 모습 영상으로 전체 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주변 토지 모습을 한 번에 살펴보는 파노라마 영상으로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직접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촬영한 영상으로 밭에서 직접 돌아다니면서 촬영하고 있어요. 토지 뒤로 농막이 한 채 자리하고 밭은 로타리 작업을 모두 해놓아 작물이 바로 들어가게 해놓았고 아마 고랭지 배추 농사를 경작하기 위해 전부 로타리 작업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전면 위에서 내려다 본 모습은 확 트인 전망이 아래로 펼쳐지고 밭 아래로 이 차선과 길게 접하고 해발 칠백 고지로 하늘 아래 첫 동네 정선군 화암면 건천리 자리한 토지로 주변에는 고랭지 배추 농사를 경작하기 위해 다른 토지도 전부 로타리 작업을 해놓아 전부 황토 흙으로 보이지만 작물이 들어가고 조금 있으면 전부 파랗게 장관을 이루는 동네입니다. 이곳 건천리는 해발이 높아 고랭지 배추 농사와 양배추 농사를 많이 경작하는 곳으로 전국에서도 유명합니다. 천천히 밭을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하고 있네요. 본 토지는 처음에는 경사가 조금 있으나 올라가면 완만한 경사로 이루어진 토지로 화암면 소재지에서 승용차로 약 십오 분 거리에 자리하고 전체 토지 면적은 일만 삼천십팔 제곱미터 삼천구백삼십팔 평 토지로 매매 금액은 많이 절충된 가격으로 이억 일천만 원으로 매매의로 들어온 물건입니다. 상담 문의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현장 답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토지 모습을 둘러보는 모습은 드론으로 촬영 하였고 토지 맨 위에서 아래 걸어오면서 촬영하고 있어요. 아래로 내려와 도로와 주변 모습도 촬영하고 본 토지 아래로는 농가주택이 자리하고 옆으로는 건천리 마을회관이 자리하고 매니 토지 옆으로 농막이 자리하고 농가와는 조금 떨어지고 한가한 산골 마을 이 차선의 길 접한 토지가 되겠네요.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해발 칠백 고지 계획관리 전 일만 삼천십팔 제곱미터 삼천구백삼십팔 평으로 화암면 소재지에서 승용차로 약 십오 분 하늘 아래 첫 동네 정선군 화암면 건천리 자리한 정선 토지입니다. 정선 삼성 부동산에서 현장 답사 동영상입니다.